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드릴 집은 부천 고강동에 위치해 있는 3룸 매물입니다. 저희 내 집 마련 부동산에서는 현금이 부족해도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집들을 소개시켜드립니다. 1금융권 3%, 5% 최저금리로 전액대출이 가능합니다. 필요에 따라 여유자금 1금융으로 최대 1억 원까지 여유자금 대출이 가능한데요. 가지고 계신 악성채무, 기대출을 1금융 저금리로 대환이 가능합니다. 내 집 마련과 채무통합을 동시에 해결해 신용점수까지 상승시킬 수 있는 기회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저신용, 무직자, 기대출 누구나 상담이 가능합니다. 담보대출 거절당하신 분, 신용점수가 낮으신 분, 직업이 없으신 무직자, 저소득으로 DSR 걱정되시는 분, 내 집 마련 부동산에서는 내 집 마련 가능. 안 그래도 무입주 찾는데 대출 거절 당하신 분, 내 집 마련 부동산 연락 주시고 내 집 마련 해보세요. 장기연체, 회생 중, 파산 중, 만 아니시라면 내 집 마련 부동산에서 무입주로 내 집 마련 가능합니다.